자, 삼백사십구 페이지에는 두 직선의 위치관계가 써 있어요. 음, 도형에서 위치관계, 이렇게 도형에서 위치관계라 하면 만난다, 만나지 않는다 이런 얘기예요. 만약에 만난다면 어떻게 만날 것이냐, 한 점에서 만날 것이냐, 뭐 두 점에서 만날 것이냐, 뭐 이런 얘기가 위치관계예요. 기억할 수 있죠? 위치관계. 근데 이 정도는 우리 중학교 때 배웠어요. 뭐 이를테면 두 직선이 평행할 때 뭐 기울기가 같더라, 뭐 이런 얘기는 들어본 적이 있잖아요. 네. 위치관계에 만난다, 만나지 않, 만나지 않는다, 요런 관계는 우선 삼백사십구 페이지에는 표준형으로 써 있어요. 기울기를 알 수 있는 y는 엠엑스 플러스 n과 y는 m-x 더하기 n- 이렇게 써 있어요. 두 직선이 만나려면 기울기가 달라야 만나잖아. 기울기가 다를 때 만나더라. 이 표 볼 수 있겠죠. 아, 만나려면 기울기가 달라야 한다. 그러니까 평행할 때는 기울기는 같은데 y절편은 다르더라. 이해되죠? 기울기는 같은데 y절편 다르더라. 일치하려면 기울기도 같고 y절편도 같더라. 뭐 이런 얘기죠. 뭐 당연한 얘기죠. 자, 요 수직 조건. 아, 요거 처음 볼 건데 요거 주의 깊게 보고 외워야 됩니다. 두 직선이 수직이려면 두 직선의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두 직선의 기울기 곱 m, m-가 마이너스 일이다. 별로 어렵지 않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두 직선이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 수직으로 만날 때 얘 기울기는 m, 얘 기울기는 m-라고 했을 때 m 곱하기 m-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된다. 예를 들어 얘 기울기가 삼이라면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돼야 어때요? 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자, 기억해 두세요. 두 직선이 수직일 때 곱이 마이너스 일인데 곱이, 기울기의 곱이요. 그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역수의 반대 부호입니다. 뭐 당연한 거겠지만 그래도 입 밖으로 말을 하고 외우면 더 잘 외워져요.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아, 역수의 반대 부호를 말하는구나. 두 직선이 수직이려면 두 직선의 기울기가 역수의 반대 부호가 돼야 되구나. 괜찮나요? 문제 보기 볼까요? 보기를 보면 두 직선이 평행하다. 어? 그러네. y절편이 다르니까 기울기가 같으면 평행할 수밖에 없겠죠. 아, m은 삼이 돼야겠다. 두 직선이 수직이다. 아, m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 괜찮나요? 역수의 반대 부호가 되면 수직일 것이다. 다음 페이지 가볼까요? 삼백오십 페이지에는 어, 일반형으로 써 있는 거예요. 일반형으로 써 있는데 어, 얘를 보면, 일반형으로 써 있는 얘를 보면 기울기를 담당하는 애가 마이너스 b분의 a니까 기울기를 담당하는 애가 a하고 b잖아요. 그러니까 일반형으로 써 있을 때 기울기를 담당하는 a, b의 비율이 다르면 돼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어, 선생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비율이 다르다뇨? 예를 들어서 x 더하기 y 더하기 일은 영하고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 더하기 삼은 영일 때 일하고 이는 일하고 이는 분명히 다른 수지만 기울기를 구해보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로 똑같잖아요. 그죠? 기울기를 구해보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로 똑같아집니다. 그죠? 음. 그러니까 숫자는 다르지만 비율이 같은 거예요. 일분의 일, 이분의 이 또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요런 비율이 같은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첫 번째, 만나려면, 두 직선이 만나려면 기울기를 담당하는 기울기의 비율 a분의 a-와 b분의 b-가 다르면 되겠다. 이해되죠? 이게 표 볼 수 있겠나요? 이게 기울기가 다른데 기울기의 B, 그러니까 기울기를 담당하는 A와 B의 비율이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럼 이제 보여지죠? 얘는 평행할 때는 아, 이쪽 기울기 쪽은 같은데 이쪽 y절편을 담당하는 얘 비율은 다르구나, 이런 얘기예요. 그 비율이 다 같아지면 일치하는구나가 되는 거고, 수직 조건, 어, 이건 어떻게 나온 거냐 하면 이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b분의 a고 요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b-분의 a-잖아요. 그래서 수직 조건이 b, 마이너스 b분의 a 곱하기 마이너스 b-분의 a-가 마이너스 일이 되면, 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면 수직이기 때문에 플러스가 되고 a, a 다시, b, b-를 곱했어요.
왼쪽으로 넘어오면 A, A 다시 더하기 B, B 다시가 영 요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A, A 다시 플러스 B, B 다시가 영이라는 건 수직 조건은 맞는데 아무래도 일반형으로 나타날 때 쓰면 편리하겠죠. 이것처럼 보기 이 번처럼 얘도 일반형이고 얘도 일반형이면 좀 이용하기 편리하겠죠. 보기 볼게요. 둘이 평행하다. 평행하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A분의 일 어떻게 써요? 선생님은 얘분의 얘 이렇게 써요. A분의 일 같다. 삼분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 다르다. 마이너스 일분의 일. 그러면 식이 여기에 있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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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제 이렇게 곱해보면 알겠죠? 삼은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야. 다시 a제곱 플러스 사에이 플러스 삼은 영이니까 a 값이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런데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이 되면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어때? 얘하고 똑같아지. 그럼 세 개가 다 똑같아지니까 아, 그렇구나. 이 번에 서로 일치 조건에서는 a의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일치 조건일 때는 a가 마이너스 일이고 요 마이너스 삼은 여기 집어넣으면 다르잖아요. 그죠? 아, 그렇구나. 여기에 일 번에 평행할 때는 마이너스 삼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어요. 삼 번은 수직이다. 어? 일반형이야? A, A 다시 더하기 B, B 다시 무슨 말이야? X의 계수 곱한 거 더하기 Y의 계수를 곱한 게 더하면 영이다. A, A 다시 더하기 B, B 다시는 영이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이인가 봐. 마이너스 십이니까 넘어가면 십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A 값은 마이너스 육이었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